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베이비도지 한번 잡아드릴 건데, 자, 베이비도지 트위터에 이런 글이 게시가 돼요. 자, 커뮤니티 갤러리 페이지에는 AI를 통해서 커뮤니티에서 생성되고 있는 수백 개의 이미지가 표시가 되고 있는데, 중요한 건 AI 이미지 및 밈 생성기를 사용하면 이 프롬프트에 따라 맞춤형 2D 및 3D 밈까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얘네가 커뮤니티에서 지금 뭐라고 있다? 이 AI를 이용해서 차근차근 커뮤니티가 넓어지고 있다고 좀 설명드리고 싶고, 자, 더군다나 얘네가 지금 팀을 이뤘다. 지금 파트너십 맺었다. 어디랑? 그레이프 코인이 지금 말하고 있는 거고, 자, 블록체인 게임에서 두 커뮤니티를 하나로 모으는 장기적인 전략적 협업을 통해서 얘네가 지금 두 개의 P2E 게임에서 통합하여 플레이어가 다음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즉 얘네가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얘네가 지금 바이낸스 내에서도 지금 뭐하고 있다? 투표를 하고 있죠. 물론 거기서 투표하고 상장 1위가 된다고 하더라도 당장 상장하지 않아요. 하지만 충분히 가능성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잡아들고 있고, 더군다나 얘네가 다른 밈코인들이 갖고 있던 문제 뭐예요? 수수료가 비싸. 얘네 수수료가 지금 50%에서 많게는 30% 내외까지 나오는 밈코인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이 베이비도지는 수수료가 0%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께서 거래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다. 제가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싶고, 자, 얘네 홈페이지를 가보면, 자, 보이시죠? 세계 최고의 밈 커뮤니티. 자, 도지 및 커뮤니티 팬들에 의해 탄생이 되어 있고, 자, 베이비도지의 주요 유틸리티는 동물 복지와 애완동물 입양에 대한 인식을 확산시키기 위해서 재미있는 밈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것. 더군다나 AI 이미지 생성기를 통해서 우리 커뮤니티는 필요에 따라 아기 강아지 캐릭터와 밈을 만들 수 있는데, 이거 외에도 정말 많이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아기 총독 AA 그리고 교환까지 가능하고 총독 카드까지 나오면서 이게 점점 점점 커질 거라고 지금 얘네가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물론 아직까지 이게 확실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게 충분히 나온다 그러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 더군다나 창의력을 확장하고 작품을 NFT로까지 바꿀 수 있다. 무엇을 통해서? AI를 통해서. 이미 자체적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지금 보시면, 자, 지역사회에서도 지금 가장 활발하게 말하고 있는 거고, 지금 팔로워 수도 엄청나게 많죠. 이 말은 사람들의 관심이 베이비도지에 정말 많이 있다. 더군다나 굉장히 귀여운 거고 공익사업이라든지 자선단체까지 활동하면서 정말 많은 걸 하고 있는데, 이게 이게 밈코인이죠. 이 밈코인이다 보면 어떤 댓글이 가장 좀 많이 달리냐, 바로 이런 댓글들. 혹시 메타마스크 어떻게 등록하나요? 지갑 연결만 하면 되나요? 어떻게 매매해요? 매매 방법 좀 알려주세요부터 어디서 사나요? 정말 많이 달리시는데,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9064-7244 지금 좀 딱 한 글자 밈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매매 방법, 상장 일정, 앞으로 전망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밈 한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제가 종목만 잡아드리는 사람이 아니죠. 저 김프로가 이 무료 텔레그램 방까지 운영하고 있는데, 자, 보시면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면 어떻게 된다? 링크 들어올 수 있는데 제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이 되신 건데, 앞에 보신 번호로 지금처럼 밈 또는 복구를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입장 승인 도와드릴 건데, 사칭 및 광고, 금품요구를 아예 방지하기 위함이고, 여기는 종목도 종목이지만 어떤 게 있다? 뉴스 그리고 이슈, 지표들 하나하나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하루에 한 번씩 딱 그냥 출근할 때, 퇴근하실 때 5분에서 10분 정도 읽어보시면 아, 앞으로 시장이 이렇게 되겠구나, 최근에 이슈들은 이런 거구나 다 파악이 가능하실 거고, 지금 이거 외에도 지금 메타마스크의 지갑 생성 방법까지 제가 파일로 올려드렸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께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바로 그냥 이용하시면 되는 것처럼 이렇게 간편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지금 비트코인의 두 번째 블록체인의 첫 번째 ICO, 자, 비트코인 도그스를 잡아드릴 건데, 자, 사전 판매 종료까지 이틀밖에 남지 않았어요. 더군다나 사전 판매가 빠르게 매진되고 있고 사전 판매 종료 카운트다운까지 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앞으로 정말로 이 코인이 지금 상장을 하고 있다는 건데 대놓고 1등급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발행가보다 상장가가 비싼 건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발행가로 매매하면 1차 수익, 상장할 때 이 상장가로 바로 수익 보는 거고, 자, 그리고 2차 수익은 뭐예요? 상장했으면 상장 비밀 쏘겠죠. 자, 상장 비밀이라는 2차 수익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저 김프로가 이 비트코인 도그스를 잡아드리고 있는 건데, 자, 조금 더 내려볼까요? 자, 바로 도코버스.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 재미가 필요한 비트코인 도그스 클럽 메타버스의 발을 한번 들어주세요. 자, 즐거운 순간마다 보람찬 기회가 될 수 있다 말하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얘네가 이 PVP를 통해서 너가 뭐 할 수 있다? 수익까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 더군다나 이 오디널스의 NFT 클럽까지 갖고 있죠. 자, 가벼운 강아지 예고부터 도가 열선 팬까지 모든 분들에서 준비가 됐는데, 뭐 퍼레이드, 수집 그리고 거래까지 가능하고, 이 오디널스가 제가 잡아드리는 이 BRC 중에서 대장 중 하나죠. 얘네가 바이낸스 상장했고 상장가 대비 지금 16배 떡상했고요. 그리고 발행가 대비 약 60배가 떡상했는데 말이 16배지 여러분께서 딱 100만원만 투자했다 그러면 지금 1600만원 수익 보시는 것인 거고, 60배다 그러면 여러분께서 6천만원 수익 벌어 가신 거예요. 이게 바로 지금 오디널스 그리고 이 BRC 20들이 가지고 있는 힘이니까 여러분께서 이런 코인들 매매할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이 코인 한번 매매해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여러분께서 위에 번호 010-9064-7244 딱 한 글자 밈, 딱 한 글자 밈만 문자로 보내신다면 저 김프로가 보고 있는 이 밈코인의 매매 타점, 가격 전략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께서 최선의 리스크로 여러분께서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여러분께서 딱 한 글자 밈 한 글자만 문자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